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노래교실 시청자 여러분, 매일매일 봐도 반가운 사람 최정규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들, 저도 매일 뵈서 너무 반갑고 좋습니다. 헤이, 행복하게 출발! 항구의 남자 다같이 따라서 하세요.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금야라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 헤이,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헤이, 바다가 고향이란다. 헤이, 후! 자, 가사가 생각이 안 나도 한 자, 두 자 살짝 살짝 틀려도 그냥 매력 있게 한번 해보세요. 외워가면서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헤이! 자, 2절 갑니다. 헤이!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등대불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 술 파도를 담고 두 잔 술에 하늘을 담아. 자, 주먹 꽉 쥐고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에이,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헤이, 성격도 화끈하다네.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NIB 시청자 여러분. 너무 많이 그냥 방송을 날로 날로 더 많이 시청을 해주셔서 제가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점점점 예뻐지지 않았나 싶어요. 예, 아니면 말고 덜 이쁘시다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어쨌든 저는 그냥 이쁘다고 생각하고 살아요. 여러분들도 그냥 각자가 다 매력이 있으십니다. 아셨죠? 자, 오늘은 멋지게 날개, 허영란 씨 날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노래 부르시면서 즐겁게 분위기에 푹 빠져보시고 가사에 빠져보시고 아시면서 따라서 하세요. 일어나라 아이야, 다시 한번 걸어라, 뛰어라 젊음이여, 꿈을 안고 뛰어라, 날아라 날아라 고뇌찬 인생이여, 일어나 뛰어라 눕지 말고 날아라. 어느 누가 청춘을 흘러가는 물이라 했나, 어느 누가 인생을 떠도는 구름이라 했나. 자, 멋들어지게 한번 해보세요. 분위기에도 좀 빠져보시고. 자, 여기서부터는 힘차게 가야 되니까 배에다 힘 꽉 주시고 따라해보세요. 날아라 날아라 보내 전 인생이요 일어나 뛰어라 눕지 말고 날아라. 어느 누가 청춘을 흘러가는 물이라 했나. 어느 누가 인생을 떠도는 구름이라 했나. 자, 노래 참 멋있지 않아요? 제가 이 노래 하면 그래도 좀 생각나는 추억이 있습니다. 오래전 얘기인데 장흥에 한참 장흥에 찻집이 그쪽에 많이 있었을 때라 레스토랑에 친구랑 놀러 갔다가 제가 갑자기 레스토랑에서 노래하는 거를 그거를 노래자랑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걸 모르고 저희는 그냥 갔는데 우연히 갔다가 제가 이 노래를 했어요. 우리 친구가 하도 저 몰래 가서 이걸 신청하는 바람에 그래가지고 제가 거기 가서 제주도 비행기 표 타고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둘이 한 장씩 나눠 가졌어요. 두 장 타갖고. 잘했죠. <laughs> 자, 노래 잘하시면 어디 가셔도 이렇게 좀 득볼 때도 있습니다. 아, 과거 생각해서 한번 불러봤어요. 오늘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예, 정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이렇게 욕심 너무 부리지 마시고 그래도 과하지 않게 그냥 현재로서 그냥 만족하면서 행복하시게 사시라 보시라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원준 씨 곡 한번 오늘은 요거 배워보겠습니다. 제목이 아주 좋죠? 헤이! 아시면 혹여 아시는 분 계시면 하세요. 헤이! 하루가 멀다고 늘어만 가네. 헤이! 눈가에 잔주름 들이네. 여자 맘 슬프게 해, 남자 맘 기죽게 해. 연놈의 세월 때문에 쓸 줄 몰라 아둥바둥 살아온 게 아니야. 놀 줄 몰라 일만 한 게 아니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0년만, 10년만 되돌릴 수 있다면 헤이, 즐기고 살 거야. 후회 없이 살 거야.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헤이, 우, 서. 자, 한 번 더 2절. 하루가 멀다고 늘어만 가네. 눈가에 잔주름들이 여자 맘 슬프게 해, 남자 맘 기죽게 해. 연놈의 세월 때문에. 자, 야무지게 하세요. 쓸 줄 몰라 아둥바둥 살아온 게 아니야. 놀 줄 몰라 일만 한 게 아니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0년만, 헤이, 10년만 되돌릴 수 있다면 헤이, 즐기고 살 거야. 후회 없이 살 거야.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한 번 더 해. 쓸 줄 몰라 아둥바둥 살아온 게 아니야. 놀 줄 몰라 일만 한 게 아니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0년만, 10년만 되돌릴 수 있다면 헤이, 즐기고 살 거야. 후회 없이 살 거야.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자, 가사가 어떻게 공감이 가세요? 아주 가사가 그냥 꼭 저 말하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가사가 딱 닿더라고요, 마음에. 그래서 제가 해봤습니다. 근데 정말 절 보고 하는 소리 같아. 눈가에 잔주름도 늘고. 예. 자, 지금부터 10년만 이렇게 돌려드린다면 여러분들 뭐 하실 건가? 뭐가 되고 다시 10년 후에 뭐가 될 것인가? 한번 그렇게 상상도 해보세요. 뭐 돌려주실 수 있나 없나는 모르겠지만 마음은 그렇게 돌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뭐 나이 숫자 생각하지 마시고. 자, 한번 해봐요. 하루가 멀다고. 자, 시작. 하루가 멀다고 해. 늘어만 가는, 약간 힘있게 밀어줘요. 늘어만 가는 해. 눈가에, 여기 약간 여기는 슬쩍 살짝 밀어주면서 눈가에 잔주름들이. 자, 처음부터 여기까지만. 하루가 멀다고. 다시 하루가 멀다고 힘있게 밀어요. 늘어만 가는 헤이 눈가에 잔주름들이. 자, 그래도 잔주름이 그냥 자연스러운 잔주름 이쁘다고 생각합니다. 신경 쓰지 마시고 노래려니 하시고. 잔주름들이. 그 다음은 여자 마음 슬프게 해. 이거야. 다시 한번. 여자 마음 슬프게 해. 남자 마음 기죽게 해. 연놈의 세월 때문에. 서로가 이렇게 원망을 할 수가 있지만 서로가 원망하면 상처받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세월에다 탓하시면서 그냥 원망하시면서 연놈의 세월 때문에, 여기다가 많이 강조하시면서 세월을 탓하시면서 하세요. 자, 여자 마음, 여자 마음 슬프게 해. 한 번 더 다시. 남자 마음 기죽게 해. 연놈의 연놈의 세월 때문에. 자, 그럼 여기서는 쓸 줄 몰라 이거야. 쓸 줄 몰라 아둥바둥 살아온 게 아니야. 놀 줄 몰라 일만 한 게 아니야.
이거예요. 자, 여기서 아주 강조를 하세요. 나의 이렇게 잠재돼 있던 속 마음을 이렇게 털어놓지 못했던 마음을 한번 언젠가는 이렇게 자식들, 자손들도 알아야 되잖아요. 남편이고 뭐 배우자한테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표현을 쓸 줄 몰라 아둥바둥, 여기서 표현을 확 해주면서 강하게. 여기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치고 나올 때 몸을 자 모으세요. 아셨죠? 시작! 쓸 줄 몰라 아둥바둥 살아온 게 아니야. 놀 줄 몰라 일만 한 게 아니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0년만. 자, 여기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0년만. 헤이, 10년만 되돌릴 수 있다면, 10년만 되돌릴 수 있다면. 자, 이렇게 더도 말고부터 다시 한번 시작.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0년만. 헤이, 10년만 되돌릴 수 있다면, 헤이, 즐기고 살 거야. 후회 없이 살 거야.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이렇게 하세요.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이렇게 하시는 게 좀 이렇게 표현을 내가 나의 마음 나도 쓸 줄 알고, 예, 좋은 데 가고 싶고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닐 줄 알지만 다 참았다. 잘 살기 위해서 참았지만 몰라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한 번씩 이렇게 되돌리면서 즐기면서 사세요. 그리고 10년은 그냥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현재부터, 현재가 중요하니까 오늘, 예, 오늘이 중요합니다. 오늘 아침부터 일어나시면 이렇게 해피하게 생각을 하시면서 좋은 일만 생각하시고, 나도 오늘은 뭘 재밌게 지내보나. 나를 제일 본인이 사랑을 해주셔야 남도 챙겨주고 사랑을 해줍니다. 아셨죠? 자, 이제는 한번 해봅시다. 가사대로 본인을 많이 사랑하시면서 10년만 거실러 달라고. 헤이! 운동! 왔다 갔다! 서, 헤이! 자, 흔들흔들 운동도 하시면서 사시는 날까지 건강하게 근육도 빵빵하게 키워가면서 헤이! 노래하시면서 핑계김에 운동하세요.
자, 갑니다. 헤이, 하루가 멀다고 헤이, 늘어만 가는 눈가에 잔주름들이 여기 여자 맘 슬프게 해. 확 당겨요. 남자 맘 기죽게 해. 헤이, 연놈의 세월 때문에. 그렇죠. 확 밀어요. 쓸 줄 몰라 아둥바둥 살아온 게 아니야. 놀 줄 몰라 일만 한 게 아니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0년만, 헤이, 10년만 되돌릴 수 있다면. 자, 셋, 넷. 즐기고 살 거야. 후회 없이 살 거야. 씩씩하게 하세요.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잘하셨어요. 헤이! 후. 자, 잘 안 돼도 어쨌든 무조건 따라서 해보시고 입 크게 크게 벌리면서 헤이. 자, 얼굴도 근육 생깁니다. 노래하시면. 헤이! 하루가 멀다고 늘어만 가는 여기 눈가에 잔주름들이. 자, 주름도 이뻐요. 여자 맘 슬프게 해. 야무지게. 남자 맘 기죽게 해. 헤이, 연놈의 세월 때문에. 자, 밀어요. 쓸 줄 몰라 아둥바둥 살아온 게 아니야. 놀 줄 몰라 일만 한 게 아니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0년만, 헤이, 10년만 되돌릴 수 있다면 오시고 헤이, 즐기고 살 거야. 후회 없이 살 거야. 여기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한 번 더. 쓸 줄 몰라 아둥바둥 살아온 게 아니야. 놀 줄 몰라 일만 한 게 아니야. 헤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10년만, 헤이, 10년만 되돌릴 수 있다면 신나게 즐기고 살 거야. 후회 없이 살 거야. 헤이! 나를 위해 살아갈 거야. 자, 본인들이 본인을 사랑하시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어요. 잘하셨습니다. 가사말이 우리네하고 다 맞는 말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본인들 사랑하시면서 사세요. 아셨죠? 예. 자, 정말 노래만 하고 있으면 왜 이렇게 잘 가는지. 다음은 우리 철없던 사랑 홍수철 씨가 한번 해봅시다. 헤이! 일단 몸 풀어요. 일어나셔가지고. 자, 언니 오빠들 다 일어나셔서 헤이! 우리 학생들 다, 자, 일어나세요. 헤이! 자, 준비 움직여요. 철없는 마음으로 사랑을 나누었지. 헤이! 미움도 모르는 채 이별도 모르는 채 불타는 가슴으로 서로를 느끼면서 영원토록 향기로운 우리의 사랑이여. 헤이! 이별은 싫어. 추억의 그림자가 너무 많아. 그리워져요 철없던 우리 사랑이. 헤이! 내 사랑 그대, 그대 다시 한번 사랑해요. 아름다워요 철없던 사랑이. 헤이! 우! 셋. 자, 혼자서도 재밌게 잘 노십니다. 이별은 싫어. 추억의 그림자가 너무 많아. 그리워져요 철없던 우리 사랑이. 내 사랑 그대, 그대여 다시 한번 사랑해요. 아름다워요 철없던 사랑이. 한 번 더 갑니다. 이별은 싫어. 추억의 그림자가 너무 많아. 그리워져요 철없던 우리 사랑이. 내 사랑 그대, 그대여 다시 한번 사랑해요. 아름다워요 철없던 사랑이.
대단히 감사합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